안녕하세요, 요가은입니다. 이번 수련 영상은 내 힘과 밸런스를 강화시킬 수 있는 동작들로 구성했어요. 중간중간 난이도가 있는 동작들도 있겠지만 우리 변형 동작을 적절히 활용해서 안전하게 수련해요. 빈야사 수련. 앉은 자세부터 일어서서 하는 힘있는 동작들까지 기분 좋은 땀을 흘려보아요. 지금 바로 매트 위에서 만나요. 두 다리를 교차시킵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두 눈을 감습니다. 숨을 크게 들이마쉬었다가 코로 입으로 내쉽니다. 하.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코로 마시고 입으로 내쉬고 이제 입을 다물고 코로만 호흡합니다. 내 몸 안의 긴장을 모두 풀어주세요. 서서히 두 눈을 뜹니다. 척추로 크게 원을 그립니다. 오른쪽에서 뒤를 지나 왼쪽 앞으로 마시고 내쉬고 반복해서 원 그리기. 반대쪽으로도 척추를 돌려주세요. 골반까지 시원해지도록. 발의 방향을 바꿉니다. 반시계 방향으로 척추 돌리기, 시계 방향으로 큰 원 그리기. 가운데서 움직임을 멈추고 오른 다리를 들어 올립니다. 손으로 내 오른 정강이를 감싸거나 어렵다면 두 손을 다리 아래로 넣습니다. 오른 발목은 당긴 상태를 유지하고 가슴을 살짝 앞으로 밀어내며 등을 최대한 곧게 세웁니다. 어깨에 힘을 풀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골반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오른다리를 내리고 왼다리를 들어올립니다. 왼 정강이를 감싸주세요. 어렵다면 다리 아래로 손을 넣습니다. 가슴을 펴고 최대한 등을 세웁니다. 어깨에 힘 풀고 얼굴 근육도 편안하게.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며 다리를 내립니다. 테이블 자세. 고개를 왼쪽으로 틀어 왼 발끝을 바라보고 중앙, 오른 발끝 바라보고 중앙, 왼쪽 옆구리 조이고 중앙, 오른쪽 옆구리 조이고 중앙. 한 세트 더. 반대쪽도 마찬가지. 이제 손가락이 내 무릎을 향하도록 돌려주세요. 몸을 앞뒤로 움직입니다. 엉덩이를 최대한 발 뒤꿈치 가깝게 가지고 왔다가 다시 돌아오고 손목 안쪽과 손바닥 스트레칭. 다시 두 손이 앞쪽을 향한 상태로 돌려서 down dog, 무릎을 쭉 펴고 엉덩이를 하늘 높게 들어올립니다. 두 발은 골반 간격, 손바닥으로 바닥을 힘차게 쭉 밀어 척추를 곧게 펴주세요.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두 발은 골반 넓이, 팔꿈치 반대쪽을 잡고 상체를 무겁게 툭 떨어뜨립니다. 팔꿈치를 잡은 상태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서 일어선 자세로 올라옵니다. 가슴 한번 시원하게 열었다가 다시 등을 말아서 내려옵니다. 팔꿈치 반대쪽을 잡을게요. 고개를 좌우로 움직이고 앞뒤로 움직여 목과 머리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주세요.
팔 잡은 상태로 등을 동그랗게 말아 상체를 일으키고 가슴 시원하게 열었다가 등을 말아서 상체를 깊숙이 숙여 돌아옵니다. 잡은 팔을 풀어주세요. 양손 바닥. 두 발과 무릎을 모으고 엉덩이를 낮추며 의자 자세. 두 팔 하늘 향해 들어올립니다. 멀리 뻗어주세요. 마시고 내쉬며 우따나사나 이마를 정강이 가깝게 가져옵니다. 마시며 가슴을 들어올려 등을 평평하게 내쉬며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 down dog. 오른다리 뒤로 멀리 뻗어 three leg dog. 오른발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두 팔을 머리 위로 들어올려 high lunge 자세. 내쉬며 양팔을 옆으로 활짝 열어 전사 자세 이. 마시며 역전사 자세, 오른팔 오른 귀 옆으로. 내쉬며 두 손 바닥, 팔 구십 도 굽혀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는 숨에 가슴 들어 올려 코브라 자세 또는 up dog. 내쉬는 숨에 down dog. 마시며 왼다리 들어 올려 three leg dog. 왼발을 양손 사이로 가져옵니다. 마시며 가슴을 들어 올려 high lunge. 내쉬며 오른쪽 측면으로 돌아 전사 이. 마시며 역전사 자세 왼쪽 측면 늘리고 내쉬고 두 손 바닥 팔 구십 도 굽혀 차투랑가 단다사나. 마시며 후굴 코브라 또는 up dog. 내쉬는 숨 down dog. 한 발 한 발 매트 앞으로 가져옵니다. 마시며 가슴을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상체 깊숙이 접습니다. 무릎을 접어 두 팔 머리 위로 의자 자세. 내쉬며 무릎 펴고 양손 가슴 앞에서 앞장. 두 팔을 교차시켜주세요. 오른팔 아래 왼팔 위. 어깨 반대쪽을 잡습니다. 오른발을 들어올려 오른 무릎을 왼 무릎 위에 꼬아주세요. 독수리 자세 변형 동작.
팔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오른다리를 뒤로 뻗습니다. 두 팔도 옆으로 활짝 벌려주세요. 비행기 자세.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손바닥을 짚고 발을 매트에 댑니다. 사십오 도 각도 피라미드 자세. 마시며 등을 쭉 늘렸다가 내쉬며 배를 허벅지 가깝게 밀착시킵니다. 왼쪽 골반을 뒤로 오른쪽 골반을 앞쪽으로 가져와 골반 주위를 탄탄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오른발을 앞쪽으로 가지고 와서 왼발과 만나도록 마시며 아르다 우타나사나, 내쉬며 상체 완전히 깊숙이 숙여 우타나사나. 무릎 접고 의자 자세 마시고 숨을 내쉬며 무릎 펴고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두 팔을 양 옆으로 벌려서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꼬아줍니다. 왼팔이 아래, 오른팔이 위. 반대쪽 어깨를 잡습니다. 왼 다리를 들어 올려서 오른 무릎 위에 놓아주세요. 다리 꼬고 무릎을 깊숙이 접어 독수리 자세 변형 동작. 시선 한 곳만 응시합니다. 이제 왼다리를 뒤로 멀리 뻗어주세요. 두 팔도 옆으로 활짝. 날아가는 비행기처럼. 양쪽 골반이 중립 상태, 엉덩이의 높이가 균등하도록 배꼽이 매트 아랫면을 향하도록 합니다. 손바닥을 짚으며 왼발을 사뿐히 내려 사십오 도 각도 피라미드 자세, 척추를 늘렸다가 마시고 내쉬며 복부를 허벅지에 밀착시킵니다. 다리 스트레칭. 왼발을 오른발과 만나도록 앞쪽으로 가지고 와 마시며 가슴 들어 올려 아르다. 내쉬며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서 플랭크 자세에서 홀드합니다. 내쉬며 팔을 굽혀 차투랑가. 마시며 가슴을 높게 들어 올리고 내쉬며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시선 양손 사이를 바라보고 무릎을 접고 조용히 점프해서 두 발 양손 사이. 마시며 가슴을 반틈 들어 올렸다가 내쉬며 다시 상체를 깊숙이 접어 우따나사나. 무릎을 접고 두 팔 머리 위로 의자 자세. 무릎을 펴고 양손 가슴 앞에서 합장. 오른 다리를 왼 다리 위에 꼬아주세요. 가능하다면 발까지 깊숙이 꼬아볼게요. 독수리 자세. 두 팔을 교차시켜 오른팔이 아래, 반대쪽 어깨를 잡거나 그대로 꼬아 오른손으로 왼 손가락을 잡습니다. 조금 난이도를 높여볼게요. 팔을 유지한 상태로 서서히 오른다리를 뒤로 뻗어주세요. 오른발을 매트로 내려 피라미드 자세. 팔을 풀고 오른손 바닥 왼팔 하늘. 가슴을 왼쪽을 향해 조금 더 돌립니다. 왼팔 멀리 뻗었다가 왼손 돌아와서 바닥, 스탠딩 스플릿, 오른다리를 하늘 높게 뻗어주세요. 복부를 조금 더 허벅지에 밀착시킬수록 다리는 더 높게. 두 발 모두 뒤로 보내서 플랭크. 내쉬며 차투랑가. 마시며 up dog. 내쉬며 down dog. 시선 양손 사이. 소리 안 나게 점프해서 두 발 양손 사이. 마시는 숨에 척추를 펴고 내쉬며 복부 허벅지 밀착. 무릎 접어 두 팔 머리 위로 의자 자세 마시고 내쉬며 양손 가슴 앞에 합장 일어선 자세. 반대쪽 가요. 왼 다리를 꼬아서 오른 다리를 가능한 만큼 휘감아 봅니다. 두 팔을 앞에서 교차시키고 이번에는 왼팔이 아래. 반대쪽 어깨를 잡아도 좋고 가능하다면 오른 엄지손가락을 잡습니다. 엉덩이를 조금 더 낮춥니다. 팔을 유지한 상태로 서서히 왼다리를 뒤로 뻗습니다. 왼쪽 엉덩이 조금 더 내리고 왼발 사십오 도 각도 매트 피라미드 자세. 왼손 바닥 오른팔 하늘 향해 틀어주세요. 가슴 오른쪽. 필요하다면 오른 무릎을 살짝 접어도 좋습니다. 무릎 뒤쪽 너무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오른손 바닥을 짚고 왼 다리를 하늘을 향해 들어올립니다. 스탠딩 스플릿. 배와 허벅지가 가까워질수록 왼 다리는 더 높게. 한 발 한 발 뒤로 보내서 플랭크. 내쉬며 팔을 구십 도 굽혀 차투랑가 단다사나. 숨을 들이마시며 Up dog 우르드바 무카스바나사나. 내쉬는 숨 down dog 아도무카 스바나사나. 발뒤꿈치를 들어올려 소리 안 나게 점프해서 매트 중앙으로 옵니다. 두 손등을 양쪽 허리에 대주세요. 손목 스트레칭. 손가락도 조금씩 움직여봅니다. 손 앞으로 가져와서 가볍게 주먹 쥐고 돌리기. 반대쪽도 돌리기. 까마귀 자세 준비. 양손 바닥을 짚고 무릎을 최대한 겨드랑이 가깝게 얹어주세요. 무게중심을 상체 쪽으로 옮기며 발을 들어 올립니다. 여유가 된다면 내려올 때 뒤로 살짝 점프해서 내려올게요. 이번에는 뒤로 조금 더 멀리 점프할 거예요. 다시 까마귀 자세. 아랫배를 조이며 몸통을 위쪽으로 계속 끌어올립니다. 내려올 때 이번에는 이전보다 조금 더 멀리 점프합니다.
까마귀 자세. 이번에는 차투랑가 단다아사나 자세로 뒤로 멀리 점프해 봅니다. 점프했다면 마시며 up dog, 내쉬며 down dog 연결해 보세요. 무릎을 내리고 엉덩이를 발 뒤꿈치 위에 아기 자세. 잠시 쉬어갑니다. 가빠진 호흡을 좀 편안하게 손목을 가볍게 주먹을 쥐고 위아래로 움직여도 좋고 바깥쪽으로 돌려서 위아래로 움직여도 좋아요. 긴장을 풀어줍니다. 상체를 살짝 일으켰다가 두 팔을 앞으로 멀리 뻗어 늘어난 강아지 자세. 심장을 지면에 녹여주세요. 내 팔과 어깨가 시원해지도록 깊은 숨을 들이마시고 숨을 또 완전히 비워냅니다. 상체를 일으켜 테이블 자세. 왼팔을 오른팔 아래로 넣어 어깨 스트레칭. 오른팔 하늘 향해 뻗습니다. 오른손 바닥, 상체 일으켜 반대쪽 오른팔을 왼팔 아래로 넣어 어깨 바닥, 왼팔 하늘 향해 뻗습니다. 손 돌아와서 테이블 자세. 두 다리를 앞쪽으로 가져와 엉덩이를 매트에 대고 앉습니다. 무릎 세운 상태로 손으로 양쪽 엄지발가락을 잡아주세요. 다리 하나하나 들어올립니다. 조금 넘어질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어요. 아랫배 당겨서 중심 잡아주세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면 돼요. 걱정하지 말고 시도해보세요. 발등을 늘리며 조금 더 정강이를 늘렸다가 이번에는 잡은 손을 놓고 다리를 모아주세요. 손은 다리의 양옆에. 버틸게요. 셋, 둘, 하나. 좋아요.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양손 엉덩이 옆, 두 발은 골반 넓이, 브릿지 자세. 엉덩이를 바닥에서 들어올립니다. 발 뒤꿈치로 바닥 밀어내며 엉덩이의 힘을 느껴보세요. 그 자세에서 두 발을 한 발자국 가깝게 가지고 오고 왼다리 유지, 오른다리 하늘 향해 쭉 뻗습니다. 오른발 내리고 왼다리 하늘 향해 쭉 뻗습니다. 오른팔 뒤꿈치 계속해서 밀어주세요. 잘했어요. 다리 내리고 등도 내립니다. 해피 베이비. 두 다리를 옆으로 벌리고 무릎을 접은 상태로 손으로 발날을 잡습니다. 좌우로 흔들흔들 움직이며 골반뿐 아니라 등도 마사지합니다. 한 호흡 더 마시고 내쉬며 다리를 내려주세요. 척추 비틀기. 양팔은 옆으로 넓게 벌리고 두 무릎 오른쪽으로 넘깁니다. 반대쪽 두 다리를 왼쪽으로 넘깁니다. 가운데로 돌아와서 팔다리를 쭉 뻗어 편안히 눕습니다. 사바아사나. 내 몸의 긴장을 완전히 풀어냅니다. 바닥과 닿아 있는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 뼈의 무게를 느낍니다.
코로 자연스럽게 숨을 들이마시고 부드럽게 내쉽니다. 서서히 나의 몸을 의식합니다. 손깍지를 끼고 손가락을 비틀며 마디마디 마사지합니다.
그대로 손 뒤집어서 머리 위로 들어올려 발등까지 들려 기지개. 내쉬며 긴장을 풀어주세요. 고개도 도리도리 좌우로 움직이고 무릎을 접어 몸을 한쪽으로 돌려 눕습니다. 손으로 바닥을 짚으며 앉는 자세로 돌아옵니다. 두 손은 무릎 위에. 잠시 느껴보세요. 나의 힘, 나의 에너지. 양손 가슴 앞에 모아 합장합니다. 몸의 밸런스뿐 아니라 마음의 밸런스까지 모두 챙겨가시길 바래요. 여러분의 소중한 호흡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